웰컴 소환, 아, 이거. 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면은 천장 안 봐도 되겠는데? 야, 야, 나와봐. 야, 야, 이거 빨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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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 이건 사, 이건 못 참지. 갑니데이. 야, 이거 모자른데? 잠시만요. 이것까지 구매를 하자. 만천 원, 아, 이거 웰컴 패키지, 야, 이거 웰컴 패키지가 훨씬 좀 좋은데? 웰컴 패키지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자, 오신 분들 추천과 절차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바로 뽑아봅니다. 요번에는 이제 누가 나올지. 이십일 번 할 수 있고, 요거부터 먼저 합시다. 음. 가자! 해리 한번 기대해볼게. 해리 갑니다. 이거부터. 장신구부터 먼저 불고, 사성장신구 뜨나연? 뜬 거 같은데? Congratulation 아니야 저거? 뜬? 야, 자, 야, 내 계정은 장신구 계정이네. 두 개나 나왔는데? 와, 뭐냐? 사성이 두 개야? 야, 내 계정 장신구 계정이었어? 한 번에? 이거를? 과연 그 두 개가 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야, 반지! 장인의 어둠의 생명 반지. 어둠 속성 데미지 삼 점 팔오 퍼센트 증가. 목걸이까지! 땅 속성 피해 감소인데 일단 중복이 아니어서 둘 다 낄 수 있다. 자, 이게 여러분들 갭입니다. 그럼 한번 보자. 두 개 어떤지. 반지가, 야, 공격, 공격력 구십육을 받는데? 받는 땅 속성 피해 감소 오 점 오구인데 공격력이 구십육에다가 생명력 회복 오에다가 속성 반응 피해 감소 영 점 일육이네. 어, 생명력이네. 삼천팔백오십? 이것도 돌려야 되죠. 모든 데미지 증가는 필요한데. 모든 데미지 증가랑, 아, 생명 고정업이고, 아, 이거 두 개구나, 씨씨. 이거 한번 돌려보자, 그러면은. 아, 옵션은 안 바뀌는구나. 그냥, 그냥 이 수치만 바뀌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럼 이거 한번 딱 돌리고, 모든 데미지 B, 빙결 저항이 에스에스라고? <laughs> 맞아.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냐? 나는 에스에스, S를 쌍 S 한번 노려볼게요. 음. 잠깐만. S에서 에스에스는 나와야 되니까 한번 가볼게. 고. 모든 데미지 B, A, S S S S. 야, 나 잘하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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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짱인데? 어. 자, 모든 데미지 에스에스, 빙결 저항 에스에스. 깔끔 그 자체. 자, 이제, 이제 마지막 목걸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목걸이. 생명력 회복이 속성 반응 피해 감소인데, 에스에스, 씨비, 에이에스, 에이에이, 씨에스에스. 돈도 얼마 안 썼어. 이십만 원 썼어, 지금. 그 골드. 씨비. 아, 근데 이러고 나서 안 좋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뽑기는? 삐삐. 목걸이가 좀 애먹, 애먹네요. 삐삐. 에스에스? 아니야. 나 조금 맛을 봐서 에스에스 아니면 안 함. 아. 야, 이거 돈 왜 이렇게 빨리 달아요? 잠시만. 저, 저, 저기요. 내, 내, 내 돈이? 내, 내, 그, 나 분명히 여기 백오십 있지 않았니? 그, 도, 돈, 저기요? 이거 아직 그, 에스씨인데? 그래도 일단은, 어, 요거 착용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예. 마지막에 이십만 원씩 들었어요? 이게 계속 할 때마다 올라가나봐, 돈이. 나 순서, <laughs> 나 그지 됐네. 나 졸지에 그지 됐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우주 최초 종결 반지. 모든 데미지 증가, 빙결 저항의 사성의 어둠 속성 데미지. 일단은 요거랑 이제 목걸이까지. 목걸이는 땅인데 좀 아쉬운 옵션인데 일단 사성 뜬 게 어디야? 일단 써야죠. 어둠 세인 나오면 여포 버려. 아, 여포. 아, 미치겠네. 갑니다.
Of course we keep on going, though everybody knowing that twist about the way
Let's go. 후! 어, 어둠? 야, 잠시만 한번 웃어줘. 제발. 아. 아, 열받는다. 진짜 열받는다. 와, 어둠이었는데. 크리스? 오시즈. 와, 아쉽네.
that it loosens up, I'm certain we could go on and fake it.
자, 이제 사성 확정입니다, 여러분들. 쓰리, 투, 원. 후! 아, 이거 뭐, 불이야? 여포 두 마리는 아니겠지?
아, 불은 조금 애매한데? 두 마리? 어! 나 오늘, 야, 이거 십만 구천 원 패키지보다 훨씬 좋은데? 이 만 천 원짜리랑 오천구백 원짜리가? 나 이제 여러분들 운은 뚫렸는데 왜 하필이면 불일까? 차라리 그걸로 가지. 자, 사성 두 개고요. 과연 여포가 지금 제가 한 마리가 있어요. 뭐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laughs> 여기서 여포가 두 마리가 나오잖아? 그러면은 어... 여포 이각입니다. 예, 갑니다. 쓰리, 투, 원. 과연
영원한 불꽃으로 세례를 내려주지.
여전, 아! 레이첼이야? 아, 레이첼. 자, 총 레이첼 좋습니다. 제 레이첼 이제 바꿔줄 겁니다.
끝내줄게.
음, 장총 레이첼 나쁘진 않아요. 이거, 이거 레이첼 지금 내가 쓰는 여포랑 레이첼이랑 같이 쓰면 돼. 오케이. 자, 하나 더 갑니다. 쓰리, 투, 원.
혹한보다 서늘한 불꽃이다.
어? 여포 아니야? 불스파이크야? 나 피브이피 해야 돼?
추운
야, 나 이거 피브이피 해야 되겠는데? 지금 와, 소름이다. 야, 미쳤다. 자, 여러분들 저 덱 결정됐습니다. 불덱 가겠습니다. 예.